자, 여러분, 제가 무슨 게임인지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드디어 공개합니다. War Thunder. 자, 여러분 일단 무료 게임이에요. 여러분, 우리 생방송은 아니지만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해서 다운하시면은 우리 삼 일 동안 업그레이드된 계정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영상의 설명란과 댓글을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제가 지금 피씨로 틀었는데 이게 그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엑스박스에서도 무료로 즐길 수 있고 이게 크로스 플랫폼이라고 하죠. 다 같이 만날 수 있어요. 우리 딴 게임도 폰으로 하는데 컴퓨터랑 같이 만나잖아. 어, 그런 것처럼 이 게임도 같이 만날 수 있거든요. 와, 아니 진짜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구십 년대까지 진짜 실제 전장 무기들이 천오백 개 이상의 탱크, 항공기, 헬리콥터, 배 다 있어요. 전차 이런 거. 아 근데 진짜 종류가 천오백 가지란 말이야. 이게 다 알 수가 없어. 좀 약간 진짜 실제 그런 거와 비슷하게 만드느라 좀 어려워요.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 게임은 쉬우면 안 된다고. 어려워야 재밌다고. 근데 <laughs> 나도 너무 어려워. 딱 정할 수 있거든요. 처음에 공중전, 그 전차전, 해전까지 다 할 수 있어요. 내가 방송 처음 시작하는 거는 칼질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권총 쓰다가 그 다음에 총 쓰다가 우리 숙제로 또 탱크까지 쏴봤는데 이번에는 무슨 육해전 나 이제 뭐 다른 거 하려면 이제 우주선 타야 되나? 나 처음은 일단 여러분 공중전을 보여드릴게요. 진짜 쉽지 않아요. 요번에 이게 팔 주년 기념해가지고 뉴파워라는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그래픽이 진짜 현실감 있게 진짜 좋아졌대요. 뉴파워 요번에 팔 주년 업데이트한 거를 삼천사백만 명이 즐겼대요. 삼천사백만. 와. 아, 나 구독자 수 백만만 됐으면 좋겠다. 골드 버튼 받고 싶다. War Thunder. 자, 보시면 이게 hit scan이라고 해서 이 표적에 그대로 맞추면 맞는 게 아니야 여러분. 진짜 현실이랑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동 경로 예측해서 쏴야 되거든요. 자, 적 나타났죠 여러분? 와우, 야, 총알 날아가는 거 봐. 이 보이죠? 앞에 앞에 여기 때려야 맞는다는 거야. 오씨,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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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시만, 잠시만. 어, 앞에 앞에 방금 봤죠 여러분? 이거 봤죠? 얘 건물에 박아서 죽었어요. 오, 오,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어시스트. 여기 여기 있어야 된다는 거야. 뭐야, 우리 팀은, 아, 야, 우리 팀은 왜 박치기해서 죽어? 야, 야, 야. <laughs> 이거 이번에 뉴파워도 그런데 그 다고로 육 점 영이라는 새로운 게임 엔진을 써가지고 엔진 때문에 폭발힘이나 파괴 효과 같은 것이 좀 약간 더 현실적으로 다가온대요. 와! 와! 방금 봤어? 격추 뜬 거? 어, 나 왜 이렇게 잘하는 거? 어! 어! 오! 아, 긴장 안 했어요. 안 부딪힐 줄 알았어. 어, 누가 때림! 누가 때림! 누가 때림! 뒤에! 뒤에! 오! 오! 뭐야, 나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일찍 실전에 가는 건가? 아, 누가 때림! 누가! 아! 아! <laughs> 뭐야! 아, 도망갔어!
왜 이렇게 잘하지란 말 하자마자 반토막 나네? War Thunder. 이 뭐야, 이거 밑에 그거 아니야? 지금 싸우는 거? 전차들? 야, 가자, 도와주러 가자! 오! 와! 와, 씨! 와! 어? 왔냐? 오! 오, 변신 뻔했어. 아! 형, 애들처럼만 좀 해봐. <laughs> 야, 뭐라, 뭐라? 뭐라고? 오! 오! 격추, 격추! 아니, 이거 격추할 때마다 성취감이 오지는데요, 여러분? 오, 나 쏜다, 나 쏜다, 나 쏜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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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흔들어. 피해. 날씬하니까 피할 수 있을 거야. 날개 빨간불인데, 오른쪽 날개. 아! 아, 잠시만! 오, 잘한다, 애들. 위에서 내려 꽂으니까 시야에서 보이지도 않고. 야, 얘 내려 꽂는다. 봐봐. 와. 한 대 맞췄는데, 너. 어어어! 야! 탈출해. 야, 죽는 거까지 볼 필요 없어. 야, 부위과중. 야, 이거 무슨 중력도 나오네? 으아! 아니, 난 이렇게 보낸다고? War Thunder. 이번엔 이제 전차전입니다, 여러분. 육해공 해든 보이더라. 지금 이제 육지예요, 여러분. 육회라고? 아, 여러분 생각하는 것만 해도 괜히 꿀꿀단이 아니구만. 보시면은 이 점령기를 점령해야 돼요, 여러분. 아! 아! 아니, 이걸 데스캠으로 보여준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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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 뭐야, 위에 왔어! 야! 공군 왔어, 공군! 와우! 한 대 맞췄어요, 저. 한 대 맞췄어요. 어, 잠시만, 나 어디 맞아. 잠시만. 저, 아! <laughs> 아! 아니, 얘도 겁나 잘 쏴! 안 움직여져! 와, 대박이다, 이거. 뭐야, 이거 연막이 까준 거야, 설마? 날 위해서? 명중, 명중! 와! 와, 대박, 이거! 명중! 아니, 근데 스페이스바 쟤한테 써가지고. 아! 안 돼! 전차! 아니, 왜! 얘들아, 도와줘! 나 정면발, 오케이! 오! 내가 뒤로 가면은 에바 참치인가? 내려온다. 다 내려와요, 여러분. 아니, 포탄을, 포를 돌려! 포 맞았나, 나? 포를 돌려! 아! 괜찮아, 저 쌀싸였어. 저 짤싸. 자, 여러분, 여러분, 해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현실 고증이 진짜로. 이거 빨리 세워지지도 않아요. 지금 왼쪽에 보면 전속 후진돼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세우고 있는 거야, 이게. 오, 조심, 조심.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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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와, 턴 빨리 도니까 살짝 기우는 거 봐, 왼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 지금 열두 시 방향에 빨간색이랑 파란색 게이지 봐, 봐봐. 와, 아니 이거 지는 정도가 아니라 처참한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췄어. 불렀어, 불렀어! 이땐가? 이땐가? 오케이! 이때, 이때, 뒤에 움직이지 맞아가지고. 오케이! 이때야! 오케이! 왜 안 터져? 이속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밥값했어. 월인이가 이 정도면 밥값한 거야. 어, 또 맞췄어! 와! 어, 또 맞췄어! 야, 근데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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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잠시만. 맞춘 게 아니라, 잠시만요. 정신을 못 차렸네, 공격하다가. 아야, 가라앉, 아니, 기분 탓이야. 가라앉다니 무슨 소리야. 아! <laughs> 오, 명중! 너 왜 이렇게 잘 쏴? 오, 격파! 와! 아니, 이렇게 밀리고 있는 와중에, 와. 오케이! 핫! 아, 너무 앞에 쐈다. 이 맞았다, 이거 맞았다. 그렇지, 한 방 더. 어, 격파, 오케이! 하면서 어시스트, 와! 뭐야, 우리 이기는데, 갑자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여러분? 저 한 번도 안 죽은 거. 와! <laughs> 팀 내순위 일 등이래! <laughs> 내가 이 정도였나? 나 왜 팀 내순위 일 등이지? War Thunder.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육해공 진짜 우리 밀덕들을 위한, 저희 나라에서만 아직 좀 안 알려진 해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게임이거든요. 진짜 약간 현실감 있게, 진짜 현실감 있게 느껴져요. 그리고 이 게임 자체가 좀 무료기 때문에 좀 편하게 해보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 또 보면서 또 군림보 겁나 못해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직접 해봐라. 진짜 아니, 이 공중전 진짜 어려워, 진짜. 그리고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댓글란이나 저 뭐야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다운받으시면은 삼 일 동안 프리미엄 계정으로 즐길 수 있게 제가 링크를 달아놓을게요. 영상의 설명란과 댓글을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